이 문제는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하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여기 길이가 둘이 같으면 이렇게 이쪽과 평행하게 그으면 이쪽도 일 대일 길이가 같죠. 그리고 바닥과 평행하게 그으면 여기가 일 대일이니까 이쪽도 일 대일이에요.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죠. 중점은 이것과 이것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구할 수 있어요. 중점의 좌표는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구할 수 있죠. 자, 합성함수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. 우선 지 일을 구해야 되잖아요. 이것도 에프 이를 찾아야 되죠. 지 일부터 지엑스 그래프에서 볼게요. 일은 영과 이 딱 중간에 있는 x좌표예요. 그것을 대입하면 y좌표가 이죠. 그러면 에프 이를 찾으면 되고 여기도 해결이 되겠네요. 에프 이 찾으면. 에프 이는 일과 삼의 중간, 딱 중간인 이를 대입했을 때의 y좌표, 이것을 찾아야 돼요. 여기 이 삼각형 보이죠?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평행하게 중간 그은 거니까 이 길이도 같고 또 여기 y좌표 쪽에 쭉 읽을 때도 이것과 이것의 중간 여기 이 값이 y좌표죠. 이와 삼의 중점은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눈 것으로 구해요. 이분의 오. 이 값이 이분의 오이고 g는 한 번 더 지 이분의 오를 구하면 돼요. 이분의 오는 이 점 오, 이와 삼의 딱 중간이에요. 이것도 요 삼각형에서 밑변의 중점을 딱 대입한 거니까 y좌표도 딱 중간에 있어야 하죠. 즉 영과 이의 중간 일이에요. 값이. 정답은 이분의 칠.